안녕하세요. 자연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자연의 미화에서 오늘은 아직까지 꽃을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세계 문화유산의 도시 공주입니다. 공주 금강둔치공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금강둔치공원은 금강 바로 옆에 있고요. 또 금강철도, 또 공산성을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참으로 아름답기가 그지없습니다. 주로 매년 여기에서는 음, 백제문화제가 열리기도 하죠. 예, 올해는 어떻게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네 가지의 꽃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유채꽃입니다. 유채꽃이 한참 피어 있고요. 아랫지방에서는 벌써 지고 있는데 여기는 한참 개화가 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바로 앞에는 금강과 공산성이 보이지요. 그것 때문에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유채꽃 위로는 하얀색 나비들이 너무 아름답게 날아다녀서 이게 유채꽃밭인가 나비떼가 모여있는 집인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많습니다. 옆에 보시면 사진에 공산성하고 금강철교가 있어요. 그래서 오래된 어, 유산이지만 저희들한테는 많은 어, 또 추억거리가 되고 있죠. 공주하면 또 교육 문화의 도시도 이지만 세계 그 교육의 도시도 기고 옛날부터 공산성, 갑사, 문영왕릉 뭐 할 것 없이 문화재가 너무도 많습니다. 한번 한꺼번에 하루를 시간을 내셔서 여기 공원도 와보시고 또 공산성도 가보시고 해서 힐링을 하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가 굉장히 길, 깁니다. 긴데 거기를 굉장히 많이 꽃으로 지금 음, 조성을 잘 해놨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어, 주차장도 넓고 또 금강이 옆에 있어서 시원하기가 이를 데 없습니다. 저녁에 나오셔서 산보하시면 아마도 너무나 많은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옆으로는 옆에 빨갛게 보이는 게 꽃 양귀비죠. 어, 지금은 다시 이제 수레국화입니다. 수레국화가 어, 지금 여기는 조금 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직까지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심어놔 가지고 충분히 볼 수 있고요. 수레국화가 원래 한 다섯 가지 종류 색깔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국화의 일종이긴 하지만 근데 너무나 아름다워요. 이렇게 하고 색깔별로 지금 현재 여기에는 보라꽃 색깔만 좀 많이 있습니다. 간간이 또 색을 맞추려고 그랬는지 꽃 양귀비가 내미네요. <laughs> 많이 예쁘죠? 음, 수레국화가 자그마한 송이지만 모여 있으니까 너무나 예뻐요. 이번에는 꽃 양귀비입니다. 금강 바로 옆에 있어서 아주 안성맞춤이더라고요. 경치가 너무 끝내줍니다. 공산성도 보이고요. 금강하고 너무 아름답게 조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레국화와 꽃 양귀비가 한꺼번에 더 있는 곳이고요. 이제 출구와 입구에는 금계국이 자리하고 있어요. 예, 지금 도로변에 한참 피고 있지요. 그게 바로 금계국입니다. 한참 이제 여름이 지나갈 때까지 피고 지고 해서 어, 길을 가는 힘든 여정에도 많이 반겨주는 힘이 되는 꽃들입니다. 음, 하여튼 어, 하루를 날을 잡으셔서 공주 어, 여행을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듯하여 제가 어, 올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자연을 사랑하는 자연의 미화 영상 담당입니다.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